원의 접선에 관한 성질. 원의 접선에는 어떤 성질이 있나요? 우리 탐구 학습은 생략하고 즉 밑으로 내려가서 원의 접선 성질을 한번 알아볼게. 원의 접선, 원 O 밖의 한 점 P에서 원 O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두 개이다. 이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할 때에 선분 피에이와 피비가 같음을 설명하여 보자. 지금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은 이렇게 두 개인데 원을 그려놓고, 자, 원 위에 한 점을 지나는, 요 점을 지나는 접선은 무수히 많이 그을 수 있는 것도 알 수 있어야 돼. 지금 선분 피에이와 피비가 같음을 설명하여 보자 라는 내용을 이 페이지에선 할 건데, 말풍선을 읽어보면 피에이와 피비를 각각 포함하는 삼각형 두 개를 만들어 합동임을, 합동임을 보이면 돼. 남자친구가 선분 오에이, 선분 오비, 선분 오피를 그어 두 삼각형을 만들면 되겠네 라고 얘기를 해준 거야. 힌트를 준 거지. 그러면 이 친구들의 말처럼 음, 보조선을 먼저 그어볼 거야. 보조선 점 O와 점 A, 점 O와 점 B, 점 O와 점 P를 잇는 보조선을 그었어. 오른쪽에. 두 번째 단계는 두 삼각형이 합동임을 보일 건데, 이 두 삼각형이 합동임을 보이기 전에 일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있거든. 원의 접점에서 접점과 반지름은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 즉 원의 접점, 여기가 접점이고 요 반지름과 이 접선은 항상 수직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의 접점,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 되는 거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럼 이제 삼각형 피에이오와 삼각형 피비오에서 피에이오, 피비오는 구십 도로 같고 오피는 공통, 오에이, 오비는 반지름이 되므로 두 직각삼각형 빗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 그래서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는 거지. 자, 두 삼각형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야. 두 삼각형이 합동이므로 대응하는 변 피에이와 피비의 길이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지. 따라서 원 밖의 한 점 P에서 원 O의 근 두 접선의 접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에 두 선분 피에이와 피비의 길이는 서로 같다. 여기까지를 정리를 하면 원의 접선에 관한 성질. 원 밖의 한 점에서 원의 두 접선을 그을 때 그 점에서 두 접점까지의 거리는 같다. 즉 선분 피에이는 피비와 같다라는 거야. 여기 오른쪽 그림을 보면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 구하기, 원의 접선에 관한 성질을 이용하면 돼. 즉 원 밖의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는 같으므로 피에이가 사면 피비도 사가 된다라는 얘기야. 문제 일 번. 다음 그림에서 두 점 에이, 비가 원 오의 접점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먼저 피비의 길이는 피에이와 같으므로 피비는 루트 십삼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하면 되는 거지. 여기가 직각, 여기도 직각이니까 그러면 너는 백사십사 나와서 십이가 되는 거야. 이 번 에이피의 길이는 피비의 길이랑 같으니까 에이피는 피비는 삼각형 오피비에서 여기도 삼 센티미터, 오피의 제곱, 루트 오피의 제곱에서 피비의 제곱을 빼면 되니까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 하면 루트 십육 나와서 답은 사가 되는 거지. 예제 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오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각 변과 네 점 피큐알에스에서 접하고 있다. 선분 에이비는 십이 센티미터, 선분 비씨는 십 센티미터, 씨디는 팔 센티미터일 때 선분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럼 여기서 풀이를 보면 에이에스, 에이에스하고 에이에스를 여기선 X라고 했고, 그다음 디에스 여기를 Y라고 하고 시작을 한대. 그러면 에이에스하고 에이피도 같으니까 여기는 X, 여기는 피비하고 비큐는 십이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여기 십이 마이너스 X, 너도 십이 마이너스 X. 그 다음 에스디하고 디에스하고 디알하고도 Y니까 자, 씨알하고 씨큐는 팔 마이너스 Y. 그 다음 여기도 너는 팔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비씨의 길이에서 십이 마이너스 X 플러스 팔 마이너스 Y 한 개 십 센티미터가 된다라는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이디의 길이이므로 X 플러스 Y의 값을 알면 되는 거니까 우리는 X값 따로 Y값 따로는 모르지만 X 플러스 Y 값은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지. 이걸 선생님이 공식처럼 한번 써줄 거야. 지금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원 오에 외접하는 사각형이거든. 따라서 외접하는 사각형의 성질, 사각형의 성질에는 뭐가 있냐면 지금 옆에서 푼 거랑 똑같은 게 대변의 길이의 합이 같아. 지금 외접하는 사각형의 성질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의 합이 같다라는 걸 하나 외워주면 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겠지. 그러면 이것처럼 엑스, 와이라고 하지 않아도 에이디 플러스 십 센티미터는 십이 플러스 팔 해서 에이디는 십 센티미터가 나옴을 알 수 있는 거야. 문제 이 번. 오른쪽 그림에서 원 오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하고 세 점 피큐알은 접점이다. 선분 에이비는 오 센티미터, 비씨는 칠 센티미터, 씨에이는 육 센티미터일 때 선분 비큐의 길이를 구하시오. 구하고자 하는 걸 X라고 하면 비큐하고 비피 길이 같으니까 여기도 X, X. 에이피, 에이알은 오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죠. 오 마이너스 X. 그럼 큐씨는 칠에서 X를 빼니까 칠 마이너스 X, 큐씨하고 알씨 같으니까 여기도 칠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식은 여기 에이씨 이 변에서 식이 세워지는 거지. 오 마이너스 X 플러스 칠 마이너스 X 한 개 육이 되므로 이엑스는 육 해서 X는 삼이 되는 거야. 답은 삼 센티미터. 생각 넓히기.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오가 육각형 에이비씨디이에프의 각 변과 접할 때 육각형의 둘레 길이 L은, L은 두 배의 선분 에이비 플러스 씨디 플러스 이에프이다. 그 이유를 친구들에게 설명하여 보자. 선생님이 지금 여기 요 점, 이 접점을 각각 붙여주고 접점 여기처럼 P, 그 다음 Q, R, S, T, U라고 한번 해볼게. 그래서 여기 보면 에이피하고 에이유 길이 같으니까 이 길이를 A, A, 여기는 이제 차례대로 갈까? B, B, C, C, 다음 D, 여기도 D, 여기는 E, E, F, F 이렇게 선생님 변의 길이 똑같은 걸 다 써줬어. 그럼 두 번째 뭐 할 거냐면 지금 A, B의 자, 전체 육각형의 둘레는 A 두 개, B 두 개, 그 다음 C 두 개, D 두 개, 다 두 개씩 있는 게 보이지? 두 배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플러스 E 플러스 F가 되는 거고, 이때 A 플러스 B는 여기 선분 에이비가 되고, 그 다음 C 플러스 D는 여기 보이지? C 플러스 D, 여기 여기 C 플러스 D는 씨디, 선분 씨디가 되는 거고, 그 다음 E 플러스 F 여기 보이면 E 플러스 F 여기 보이지? E 플러스 F는 선분 이에프가 되는 거야. 선분 이에프. 따라서 L은 두 배 에이비 대신에 선분 에이비 써주고 더하기 씨디 더하기 이에프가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야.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일 번. 다음 그림에서 세 점 A, B, C가 원 O의 접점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의 길이는 같다. 따라서 에이피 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 두 번째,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의 근 접선 같으니까 피비가 사 센티미터, 비큐가 육에서 사를 빼면 이 센티미터가 되므로 이때 X는 이가 되는 거야. 문제 이 번. 다음 그림에서 원 O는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하고 세 점 피큐알은 접점이다. 에이피는 삼 센티미터, 비큐 구, 씨알 사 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여기는 지금 에이피, 에이알 삼 같고 비피, 비큐 구 같고 씨알, 씨큐 사 같으므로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는 두 배의 삼 더하기 사 더하기 구 해가지고 하면 너는 삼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문제 삼 번. 오른쪽 그림에서 두 점 에이비는 원 O의 접점이고 각 피에이비는 칠십 도일 때 각 에이피비의 크기를 구하시오. 옆에 삼각형을 보면 피에이와 피비의 길이가 같으므로 삼각형 에이비피는 이등변 삼각형이 됨을 알 수 있어. 따라서 각 P의 길이는, 아니 크기는 백팔십 마이너스 여기도 칠십 도니까 백사십 도 하면 답은 사십 도가 되는 거야. 문제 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디, 에이이, 비씨는 각각 세 점 디이에프에서 원 오에 접하고 선분 에이비는 팔, 에이씨 육, 비디는 이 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시오. 먼저 에이디하고 에이이는 원 밖에 한 점에서 원의 근 접선이므로 에이디, 에이이는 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 씨이의 길, 따라서 씨이의 길이는 씨이의 길이는 누구랑 같냐면 씨에프의 길이랑 같고 여기 전체가 에이이가 여기가 십이니까 씨이는 사 센티미터가 되는 거지. 그 다음 비디하고 비에프가 같으므로 비디하고 비에프가 같으니까 너도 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따라서 삼각형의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는 둘레는 이걸 다 더해줘도 되지만 얘들아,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는 이제부터 나오면 에이비 더하기 지금 비에프지, 비에프, 비에프인데 비에프랑 길이 같으니까 선생님 비디로 더해줄 거야. 더하기 에이씨 더하기 여기도 씨에프인데 씨이랑 씨에프랑 같으니까 씨이를 더해줄 거야. 그러면 에이비 더하기 비디의 길이는 너는 에이디가 되는 거고 에이씨 더하기 씨이는 에이이가 되는 거야. 그럼 에이디 더하기 에이이는 뭐냐면 둘 다 길이가 같으니까 두 배의 에이디 또는 두 배의 에이이를 구하면 되는 문제거든. 따라서 삼각형의 둘레는 십 곱하기 이 해서 답은 이십이 되는 거지. 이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이제 이런 문제 나오면 이렇게 원에 접하는 삼각형, 요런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세요 하면은 하나의 원에 요 접선의 길이의 두 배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 두 개 합친 게 이 삼각형 둘레라는 거를 알고 있으면 조금 팔, 빨리 풀 수 있을 거야, 문제를. 문제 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인 원 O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각변과 네 점 피큐알에스에서 접하고 있다. 선분 에이비 십오 센티미터, 비씨는 십팔 센티미터일 때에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시오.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디씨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그럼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거든. 외접사. 선생님 짧게 이렇게 쓸게. 외접사의 성질이 뭐였냐면 대변의 길이의 합이 같다야. 합이 같다. 따라서 에이디 플러스 비씨 십팔은 십오 플러스 십이, 에이디의 길이는 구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지. 그럼 사, 이 사각형은 평사니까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는 아랫변 더하기 십팔 플러스 구 곱하기 높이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답은 백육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얘들아, 이 문제에서는 사실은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 왜냐하면 대변의 길이 합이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비씨 플러스 에이디나 에이비 플러스 디씨나 똑같으니까 굳이 에이디까지 안 구해도 십오 더하기 십칠 하면 아랫변 더하기 윗변이 되는 거였던 거야. 문제 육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오의 지름 에이비의 양끝점에서 그은 접선과 원 오 위에 한 점 P에서 그은 접선이 만나는 점을 각각 씨디라고 하자. 선분 에이디는 이 센티미터, 비씨는 오 센티미터일 때 비디의 길이를 구하시오. 먼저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 여기 디피의 길이 에이디랑 같으니까 이 센티미터, 피씨의 길이 비씨랑 같으니까 오 센티미터, 여기까지. 그래서 디씨의 길이는 디씨는 칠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 있어. 자, 보조선을 한번 그으면 D에서 비씨의 수선을 내려 그거의 수선의 발을 H라고 하면 비에이치의 길이는 에이디의 길이와 같으므로 이 센티미터가 되고, 우리는 씨에이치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 거지. 씨에이치의 길이는 오에서 이를 빼니까 삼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여기는 삼 센티미터. 그럼 삼각형 디에이치씨에서, 삼각형 디에이치씨에서, 직각 삼각형 디에이치씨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디에이치의 길이, 디에이치의 길이는 루트 칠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는 거지. 칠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을 하면 이 루트 십이 나와. 사십구에서 구 빼면 사십이니까. 그럼 이번에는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거는 비디의 길이잖아. 그럼 이번에 비디의 길이는 삼각형 디비에이치에서 디비에이치에서 이번에 이제 디에이치의 길이가 나왔으니까 디에이치 길이가 이 루트 십이고 그 다음 비에이치가 이 센티미터니까 너는 더하면 되는 거지. 아이고. 에서 구하고자 하는 비디의 길이는 루트 이 루트 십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하면 루트 사십사가 나와서 이 루트 십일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